넌 뭘 위해서 공부하니? 대학? 취업? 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어. 바로 이곳에서. 책상에 앉아만 있는다고 모든 게 해결되진 않잖아. 진짜 학습은 교실 밖에서 일어나는 거야. 그래서 난 이곳을 선택했어. 기계를 알고 싶으면 직접 뜯어서 분해하고 고쳐봐야지. 측량하고 설계하고. 이런 건 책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야. 어때? 직접 타보고 싶지 않니? 이런 걸 고등학교에서 배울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아? 무언가 만드는 걸 좋아한다면 바로 여기가 너에게 어울리는 곳이야. 제과, 제빵, 조리, 식품공학. 네가 하고 싶은 모든 걸 해볼 수 있어. 너를 위해 최고의 시설을 갖추고 있지. 식물을 가꾸고 기르는 걸 좋아하니? 이곳에서 직접 길러보는 건 어때? 모든 것을 컴퓨터로 제어하는 스마트팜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. 동물을 키우고 배우는 고등학교 본 적 있니? 동물을 좋아한다면 너의 직업을 이곳에서 찾아보는 건 어때? 이곳에서 어떤 동물이든 기르고 연구할 수 있어. 그리고 이 모든 걸 컴퓨터로 관리하고 유통하는 것까지 배우게 될 거야. 모두가 의미 없이 공부할 때 난 내가 직장에서 하게 될 의미 있는 것들을 배워. 그게 바로 취업을 위해 필요한 진짜 공부고, 그게 바로 천안제일고의 방식이야. 네 안에 있는 꿈들, 그걸 그냥 썩혀버리기엔 아깝잖아?